지섭아, 지지친 거 아니지?
아, 보고 있어요.
연구하고 있는 거지? 지섭이 방식이 더 맞을 수도 있어. 그림을 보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림을 보는 게 중요하다.
네, 저희는 충분히 봤습니다.
오케이.
어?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선생님 답 썼으면 쌤한테 그냥 말해도 돼요?
한번 보여줘.
아니, 아직 안 나왔어요.
참고로 나 이것도 처음 풀 때 너네랑 똑같이 80 쓰고 틀렸어.
아, 쌤도요?
나도 틀렸어.
저 이거요.
아, 짜증나네.
아닐걸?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아니고, 아니야.
이거는요?
일단 그것도 아니야. 나 이제부터는 아니라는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네. 도대체 뭔 개소리야?
자, 한 변의 길이 4루트 5 맞아요. 4개 다 4루트 5 맞습니다. 근데 이건 답이 아닙니다.
정육면체 그런 거 아니죠?
응?
정육면체 아니죠?
정육면체? 정육면체잖아 이거.
아니, 그거 말고요. 안에 있는
이거 안에 있는 건 그냥 사각형이지, 사각형.
어? 그냥 사각형이에요, 이건.
응, 사각형이잖아.
와, 이 새끼 사기치네.
어?
아, 잠시만요. 정답 같아.
아니. 쌤.
응.
어?
뭐가?
8.
말해줄 수 없습니다.
아니, 이거는 그럼 저 1파요 일단.
어, 그치.
1파. 아, 아니구나.
이걸로
아, 뭔지 알았다.
알아놓고 빨리 하나 가져와.
쌤, 저 안 풀어도 설명만 하면 안 되나요?
질문 안 받습니다. 안 돼, 안 돼. 풀어야 돼.
풀어야 돼요?
응.
뭔지는 안 것 같은데.
풀어야 돼. 그리고 최악은 뭔지 알아?
잠깐만.
네가 안 풀고 설명을 하잖아. 그럼 쟤네들이 그걸 보고 계산해서 맞추면 맞춘 사람 거죠, 돈.
확실하게 안 것 같아요.
나처럼. <laughs>
그치. 저번에 너처럼.
확실하게 안 것 같아요, 진짜로.
죽 써서 개 줬죠, 그죠?
돼지신 거 아니에요?
저게 그냥 정사각형인데 어떻게
그럼요? 아니 그냥 니 써서 해.
아, 지금 써서 하기 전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아야 돼. 뭔지 확실하게 알거든, 저 도영이?
도현이 정사각형이지. 저를 누가 모르냐?
어?
어떻게 풀어, 저거를?
딱 보면 직사각형 같단 말이야.
맞아. 직사각형이잖아, 딱 봐도.
<laughs>
다, 네 변 다 4루트 맞다니까.
아, 조용히 해요. 아, 나 진짜.
아니, 아까 계속 한 소리잖아. 네 변 다 4루트 오라고. 맞다고, 그거는. 소리를 질러, 깜짝이야.
아. 아, 저거 어떻게 구하지? 미쳤는데, 이거?
그거 알면 우리가 이겼네.
완벽한데?
내가 보니까 변지섭은 푸는 방법 알았어. 변지섭이 푸는 방법 알았어.
근데 못 풀어요.
아, 그건 모르겠어, 거기서부터. 응.
쌤, 저 됐어요.
아.
이거요.
말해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답 나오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걸로 하겠다고?
바로 정답 이래서 그냥 끝내주면 안 돼요.
오케이. 그럼.
정답 나오면 정답 이러고.
아, 정답 나오면 선빵 필승으로 끝내자고?
네.
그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정답 나오면 바로 끊을게. 일단 그거 정답 아니야.
<laughs> 어.
자, 지금부터는 정답 먼저 나온 사람이 그냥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설명을 되는데 풀 수가 없겠네.
그러면 안 맞을 수도 있지.
설명이 되는데 어떻게 못 풀어? 그럼 못 푸는 거지 그냥.
오.
어떻게 해도 저거밖에 안 나오는데?
아,
모르겠구나.
안돼, 재준아. 안돼. 계속 해야지.
아, 계속 해야겠는데.
고정관념을 버려라, 얘들아.
아, 진짜 이걸 어떻게 구해?
고정관념을 버려.
어! 그래, 진짜 이거 뭔가 딱 맞습니다. 뭐였지? 아, 다시 풀어야 돼.
김승민도 약간 온 것 같은데?
아,
고정관념을 버려.
아니, 저 안 왔어요.
알았지?
아니.
네 머릿속에 있는 고정관념 지금 하나 있거든? 그걸 버려.
그냥 뭘까요?
그런 게 고정관념이야 지금. 지금 네가 그리고 있는 게 고정관념이야.
아, 알려주지 마요.
알았어, 알았어. 역시 자본주의 되니까 확 화내고 막.
아, 아닌데.
아, 이거, 아이씨, 짜증나네.
시간 더 드려야 됩니까?
네.
네. 어, 잠깐.
아, 무슨 말씀하는지 까먹었다.
아, 짜증나.
이 문제 진짜 좋은 문제입니다. 진짜. 진짜. 진짜 이 문제는 나 이 문제 보고 솔직히 감탄했어.
뭔지 알 것 같아.
와 씨.
어휴. 가운데다 이렇게 해놨는데.
아, 진짜 모르겠네. 아니, 너 남선이는 거 아니야?
이건가요, 쌤?
어, 나왔다.
아, 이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나 막 풀었어. 계산이 안 돼가지고. 이건가요? 아니죠.
아니야.
아, 계산만 되면 되는데. 아, 예. 안 해, 그냥. 계산이 안 돼가지고 하기 싫어.
이제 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풀지 알 것 같은데 계산이 안 되니까 하기가 진짜 싫어요.
자, 이거 마지막으로 이것만 더 해볼게요.
네가 공부를 덜해서 그렇지.
맞아.
공부했으면 이제 2,000원 먹는 거, 1,000원 먹는 건데
해봐, 이건 나올 수가 없다.
왜 나올 수가 없어? 나는 너가 그 그림을 그려놓고 왜 틀렸는지 이해가 안 돼. 솔직히 말하면. 한 대 때리고 싶어.
아, 짜증나.
아, 지섭이가 이미 딱 맞긴 맞았어요, 지섭이가.
지섭이 딱 시작하는 것만 보면 바로 알 수 있어. 지섭이의 접근은 옳았습니다.
그런가요?
지성아, 지성아, 그럼 내가 나한테 보여주면 반띵, 반띵.
아, 그런 건 안 됩니다.
아, 아이씨.
너무 어려운데.
지훈아, 그건 자존심 문제잖아.
아, 그렇죠. 걸릴 시간이 걸릴 수 없어. 아.
아닌 것 같은데, 이 그림?
그래? 내가 네 그림을 잘못 봤나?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자, 더 시간을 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답이 없죠?
아, 싫어요, 싫어요.
답, 이거요.
아닙니다.
딱 5분만.
뭘 5분이야. 지금 몇 분 줬는데.
쌤, 이거예요?
아닙니다.
아, 아니. 아, 민지였으면 지금쯤.
인재?
쌤, 이거예요?
인재여도 일단 처음엔 절대 못 맞춰.
쌤, 이거예요?
아니.
못하겠다.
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쌤, 이게 끝내요, 그냥.
응?
시간 더 못 드려요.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그래, 시간 더 줄 수 없어.
맞아, 다른 문제도 해야지.
버려요, 그냥. 마름모 아니에요? 저 그렇게 생각했는데.
네, 정답입니다. 마름모.
왜 말을 뭐예요?
어, 나도 마름모라 생각했는데?
저거 30도 30도니까 저기 60도고.
아, 왜
30도 30도가 어딨어?
아, 어쨌든 쌤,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말을 뭐예요?
아니, 대각선을 못 구하겠어요. <laughs>
다 루트 10이잖아.
대각선이 아니.
자, 이게 길이가 다 같죠?
어?
아니,
맞았는데?
4루트 5.
응.
그러면 길이가 다 같은 사각형은 정사각형도 있지만 마름모도 있죠.
맞아.
네.
아,
이게 정사각형인지 마름모인지 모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해봐야죠.
마름모로 풀어야죠.
네.
왜냐면 마름모가 더 범위가 넓은 거니까 마름모의 방식으로 풀어야죠. 그러면 만약에 어떤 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못이네, 이제.
이렇게 있어. 근데 길이가 4루트 5, 4루트 5 이렇게 있대. 나머지 다 4루트 5래. 그럼 이게 정사각형이라면 이거 곱하기 이걸 하겠지만 정사각형인지 마름모인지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그거 못하겠어요.
4루트 10 아니에요?
이거 곱하기 이거 나누기 2 해야 되죠.
대각선?
저걸 못해?
네.
저걸 못해?
저거 못 구하잖아, 저거를, 대각선을.
구할 수 있어. 나 구해서 대각선 마름모 곱하는 게 그 뭐야?
저거 저거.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야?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뭡니까? 이거랑 이거죠.
그러니까요, 저 그거 못 구하잖아.
자, 이건 뭐죠? 여기? 이거는 8, 8, 8이니까 8에 요거죠? 루트 64 플러스 64 플러스 64죠? 그죠?
아, 그렇구나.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뭡니까?
아,
애초에 저기 저럭저럭 해서
저 못하네.
이거.
나오려면 그게 정사각형이라서 안 돼.
자, 여기랑 여기 어떻게 구합니까?
못 구해, 대각선을.
여기.
아, 그렇네.
응.
여기서 여기. 자, 이거는 이 사각형 위에서 한번 보자. 위에서. 위에서. 맨 꼭대기에서 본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 점이 어디야? 여기죠? 여기.
솔직히 이거는 쌤이,
그리고 이 점은 여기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죠? 요거지? 그러면 뭐지? 8루트 2지. 그럼 이거 구해서 이거 곱하고 곱하기 2분의 1 하면은 답이 나옵니다.
영원 쌤이,
와.
이건 마른 모다에도 못 맞출 문제였어요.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음만
마름모다라고 했으면 둘 중에 하나 맞춰.
맛있을 것 같은데.
그지? 마름모다라고 했으면 맞출 수 있죠.
네.
마름모.
에, 넌 요거 1번에서 썼던 공식을 썼다가 대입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일본에서 뭘 썼는데?
이거 뭔 말이야?
1번에서 썼던 걸로, 네.
이거? 이거는 공식 대입을 그냥 내가 편하려고 이렇게 한 거고 그냥 공식 아니어도 풀 수 있잖아. 두 피타고라스 두 번 해서 푸는 거잖아.
네.
그죠? 아, 1,000원이 날라갔습니다.
짜증나.
아깝네요.
공중분해 돼버렸다.
<laughs> 대각선 거 하나 못 구해가지고.
자, 어차피 쉬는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나머지도 그냥 한 방에 가겠습니다. 15번 여러분들 못 풀었죠? 15번은 아, 너 맞았어?
15번 저 맞았는데? 3번 아니에요, 3번?
3번이라며.
어, 맞았네. 자, 15번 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지훈아, 이거 개쉽지?
네, 개쉽습니다.
이거 개쉬워.
개쉬워요.
소공식으로 푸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필요 없어.
뭐 현 이런 거 필요 없죠. 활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어요.
이 문제. 자, 이런 문제죠? 근데 여기가 뭐래? 8루트 2래? 8루트 2. 그리고 이게 90도래.
저기 AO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 뭐죠?
45, 45.
8.
8이요.
8, 이거까지 알죠?
자, 그럼 여기는 뭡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4파이요.
어떻게 구하죠? 둘레니까 원의 둘레 일단 구하죠.
원둘레 가지고 4분의 1에
아.
16파이에다가 90도니까 360분의 90 하면은 4파이죠.
2요.
자, 이게 4파이입니다.
어허.
여기가 4파이. 그럼 여기도 4파이란 뜻이죠?
어허.
왜 4파이예요?
이걸로 원뿔을 만든 다음에 생각해봐. 원뿔을 만든 다음에 그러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 둘레랑 정확히 맞을 거 아니야.
저게
그래야 원뿔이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습니다. 그럼 얘가 4파이니까 여기에 반지름은 뭘까요?
2요.
2죠? 자, 그럼 이게 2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원뿔을 만들면
아씨, 족밥이네.
여기가 2고 여기가 8이란 얘기지?
네.
그지? 그럼 높이는 너무 쉽죠?
네.
루트 64 빼기 4 하면 되죠. 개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아우, 못 풀었어?
하지
풀었어.
21번이요.
대단하시.
17번. 17번 다 맞았냐?
1번은 답이죠, 답.
네. 밥이죠.
지섭이 틀렸다길래.
지섭아 17번 설명해줘야 되니?
틀렸어요. 네.
오케이.
아, 이거 그냥
아니,
이렇게
아니, 요 안에를 해, 안에. 부피니까.
저 가운데 이렇게 대각선을 구해서 대각선 반띵 해가지고 이렇게 또 반에 반을 또 구한 다음에 양파양 하면 양파에.
끝나는 거야, 그냥.
뭐라는 거야?
아니, 요 안에 높이를 구하라니까.
또 좀 왜?
아유, 씨.
지섭아, 이게 사각뿔이거든? 사각뿔이야. 여기가 2고 여기가 2고 여기가 2래. 그러면 이 높이 구할 수 있니?
대각선 구한 다음에 대각선 나누기 2 한 다음에.
구할 수 있니?
공식이 있나요?
아니, 우리 그때 이거 돈 걸린 문제였잖아 그때.
아니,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하는 거잖아.
기억나지? 돈 걸린 문제였잖아.
1이에요?
뭐가 1이야?
아, 제곱?
이거 돈 걸린 문제 기억 안 납니까?
기억나죠?
루트 5예요?
응.
걸렸는데. 루트 5? 그냥 손으로 풀어봐.
아니,
눈으로 보면 안 풀려.
눈으로 안 풀려.
자, 여기가 2죠?
네.
네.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해야 됩니까?
2루트 2요. 대각선.
대각선? 어디 대각선? 이게?
아, 네.
이게 뭐야? 2루트 2죠?
네.
그럼 이 반은 루트 2죠?
네.
그러면 여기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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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해서 풀면 되잖아.
네.
피타고라스로.
나 저렇게 풀었는데. 뭐지?
이거는 뭐 그냥 설명이 필요 없는 문제. 노가다 문제예요.
네.
게다가 심지어 이 문제는 돈까지 걸렸던 문제랑 완전 똑같은 문제죠, 그냥.
네.
자, 21번. 21번 다 틀렸냐?
네.
4번이죠, 21번.
21번 아니, 답 아니야, 4번. 21번 왜 틀렸지? 21번 다 잘 풀었던 것 같은데.
직각삼각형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자, 정사면체죠? 자, 그러면 정삼각형이 4개 붙어있는 거지?
아, 다 이거 같다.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BC야. BC, A, D 이렇게 있는 거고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안 그릴게요.
네.
자, 그러면 여기에 M이 있고 그다음에 어디가 D야? 여기가 D네. 이거잖아.
네.
그죠? 최단거리니까.
네.
여기까지 구했어?
네.
근데 왜 못 풀었죠? 여기가 2루트 2고 여기도 2루트니까 여기 루트 2겠네?
루트 2, 루트 2 곱하기 2 루트 2, 2 곱하기 8 아니에요?
아니, 저거 그냥 그거 하면 안 돼요? 이거 1, 쌤, 이거
응.
아, 저걸 안 그랬어요.
1대 2에서 1대 2에서 1대 2에서 되지 않아요?
1대2? 1대2가 뭐야?
이게 뭐야, 이렇게 모래시계 돼 있으면 네.
응. 아, 이거? 이거랑 이거?
네.
그렇지! 닮음이죠?
네.
그죠? 그러면 여기가 루트 2인데 여기가 2루트니까 1대2죠.
아니,
그러면 여기가 2, 여기가 그러니까 비율이 2A 대 1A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거기까지밖에 생각 못했어요.
저 그냥 저렇게 해놓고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그거면 답이 나오는 줄 알았어요.
알아.
이렇게 해놓고 정지 상태지, 그지?
네.
네. 아니, 그냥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구하면 돼요.
A를 구할 수 없죠. 자, 이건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발 내리고 여기 발 내리면 이거 무슨 삼각형입니까?
정사.
정사.
아, 정사각형은 아니, 모르지 그거는 아직. 하여튼 직사각형은 맞지, 그지?
네.
바 같은 녀석.
그리고 여기가 여기랑 여기 길이 같고, 맞죠? 그럼 이 길이가 2루트 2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이제 구해보면 되는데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이거?
몰라요.
진짜. 야, 이거 2루트 2잖아.
네.
정사면체.
그냥 저렇게.
그러면 이거 2루트 2고 여기 루트 2니까 이거 높이 구할 수 있잖아.
네, 그렇죠.
그럼 높이 구하면 됐잖아.
네.
이거랑 말고 높이 아니까 대각선 구할 수 있죠?
네.
네.
되게 쉽네요, 이거.
아, 이걸 왜 다 틀리고 앉아있는 거죠?
3x 파이?
자본주의 교육 방식이 잘못됐나? 하지 말까? 다음 주부터?
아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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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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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상하네.
꿀잼.
생각을 짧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만큼, 이걸 하는 시간만큼은 공부가 재밌어요.
맞아요.
막 집중을 하다 보니까 푸는데도 시간이 후딱후딱 가고.
웃긴 거는 이상하게 왜 이거 왜 못 풀었죠? 근데 21번 진짜?
마음이
아니,
시간이 좀 모자랐나?
급해서. 맨 마지막 문제잖아요.
마음이 급해서 못 풀었냐?
예.
그럴 수 있다. 자, 그럼 쉬는 시간 가지고 삼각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50분밖에 안 됐어.
야, 딴 얘기.